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유치부 친구들 즐거운 주일이에요. 우리 자리에 일어나서 하나님 저 왔어요로 예배 시작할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만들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만들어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만들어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누구를 따라가고 있나요? 우리 같이 예수님 따라 찬양하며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될게요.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자, 이어서 첸첸 같이 부를게요.
삭개오처럼 안드레처럼 예수님 만나보고 싶어. 다비다처럼 바나바처럼 예수님 만나 변화될 거야. 지금 내 모습 부족하지만 예수님 만나 변화되면 전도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 될 거야. 예수님 만나고 변화될 거야. 첸첸 체인저 예수님의 멋진 제자 될 거야. 첸첸 체인저. 삭개오처럼 안드레처럼 예수님 만나보고 싶어. 다비다처럼 바나바처럼 예수님 만나 변화될 거야. 지금 내 모습 부족하지만 예수님 만나 변화되면 전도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 될 거야. 예수님 만나고 변화될 거야. 첸첸 체인저 예수님의 멋진 제자 될 거야. 첸첸 체인저 예수님 만나고 변화될 거야. 첸첸 체인저 예수님의 멋진 제자 될 거야. 첸첸 체인저.
잘했어요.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서 예배송으로 예배 드릴게요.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옵니다. 내 마음 모아드려요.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옵니다. 내 마음 모아드려요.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지금 이 시간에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지금은 헌금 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 가지고 나온 헌금 하나님께 드릴게요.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 하셨죠. 이 시간 작은 손을 모아 내 마음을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두 손 모아 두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드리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기를 힘쓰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 2022년 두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드린 헌금도 하나님 나라의 귀한 곳에 아름답게 사용해 주세요. 또 우리 친구들이 속히 이 코로나가 없어지고 건강하게 또 교회에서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날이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인사해 볼까요? 유치부 친구들 샬롬! 하나님의 큰 축복과 또 평강이 우리 2022년 한 해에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언제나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와, 우리 친구들은 혹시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을 만나본 적이 있나요? 또는 우리 친구들과 생각이나 또는 우리 친구들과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만나본 적이 있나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 다르게 만드셨고 또 이 다르게 만든 사람들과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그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 다 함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성경은 하나님 말씀, 이사야 66장 18절 말씀. 때가 이르면 문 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이사야 66장 18절 말씀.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때가 이르면 모든 나라에 다른 언어를 쓰고 있는 사람들이 다 모이게 된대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세요. 과연 이게 어떤 뜻일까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자, 우리 다 함께 오늘 말씀을 귀 쫑긋 눈 반짝이며 우리 친구들 들을 준비가 됐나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 혹시 하늘에 비가 내린 후에 아름답게 떠있는 무지개를 본 적이 있나요? 무지개는 모두 몇 가지 색이지요? 우리 함께 한번 말해볼까요? 빨주, 노초, 파남보, 일곱 색깔 무지개. 그래요. 일곱 색깔 무지개예요. 우리 친구들은 이런 무지개 색 중에 좋아하는 색이 있나요? 어떤 친구는 난 빨간색이 좋아요. 나는 파란색이 좋아요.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로만 무지개를 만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전도사님은 노란색을 좋아하니까 노란 색깔 무지개를 만들어야지. 그런데 우리 친구들, 노란 색깔 무지개와 일곱 색깔 무지개 중에 어떤 것이 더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는 예뻐 보이나요? 그래요. 나는 노란색이 너무 좋아서 노란색이 더 좋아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전도사님 생각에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색깔들이 이렇게 멋지게 섞여 있는 이 무지개, 일곱 빛깔 무지개를 보니까 전도사님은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이렇게 색깔도 다르고 또 말하는 것도 다르고 우리와 다른 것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바로 우리와 같은 나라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렇게 우리와 같지 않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우리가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는 것은 옳을까요? 오늘 성경에 자신들과 같은 나라 사람이 아니라고 어떤 사람들을 무시하고 또 그들을 별로 사랑하지 않았던 한 나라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자, 우리 함께 성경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성경 속으로 출발! 우리나라 이스라엘이 최고야, 최고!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선택한 나라이자 또 백성들이잖아요. 그럼 그럼 우리는 다른 나라와 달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아주 오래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한 나라이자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이기에 자신들이 훨씬 더 뛰어나고 잘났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끼워주지도 않고 오히려 다른 나라 사람들을 무시하고 함께 놀지 않았어요. 과연 이 모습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으로 선택하셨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살기를 원하셨던 걸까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기 위해서는요, 아주 오래전 하나님께서 부르셨던 아브라함의 때로 가봐야 해요. 우리 함께 가볼까요? 아브람아, 아브람아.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이란 사람을 부르셨어요. 이 아브람은요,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었어요. 사실 아브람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섬기는 곳에서 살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람을 부르셨고, 그리고 아브람과 함께 하시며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가 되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그 복이 흘러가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대로 아브라함의 자손인 예수님을 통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누구든지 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죄를 용서받는 큰 축복을 누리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했어요. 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는 이 예수님에 대해 전해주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전해줘야 된다고 생각하지도 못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일까요? 그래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오래전 이사야라는 선지자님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었어요. 선지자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인데요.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오늘 우리가 읽어봤던 말씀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때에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미국 사람이나 아프리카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이스라엘 사람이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서로 다른 나라의 말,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하나님의 영광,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축복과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천국의 아름다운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사 하늘로 올라가신 후 그 일을 본 많은 증인들이 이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에게 어느 나라 사람이나 상관하지 말고 예수님을 전해야 함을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어떤 나라 사람이나 관계없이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나라 한국에도 예수님이 전해져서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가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다른 나라 또 다른 모습의 친구들에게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의 주변엔 한국 친구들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엄마나 아빠가 다른 나라 사람이라 친구의 얼굴이나 또는 피부색이 여러분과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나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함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요, 어떤 나라 친구나 어떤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나 관계없이 모두를 사랑하세요. 그리고 모두가 예수님을 알기 원하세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모든 것을 다르게, 예쁘게, 아름답게 창조하신 그 하나님 아빠의 마음을 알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요. 바로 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해요. 어? 나랑 피부색이 다르잖아. 우와, 쟤는 왜 이렇게 얼굴이 까맣지?
이 까마테요, 까마테요 이렇게 놀리는 모습은 옳을까요? 옳지 않을까요? 그래요. 옳지 않아요. 하나님은 한국 사람만 사랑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미국 사람만 사랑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요, 다른 나라 사람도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에게 우리 친구들은 이런 행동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겠나요? 같이 놀자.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대. 예수님이 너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고 또 행동으로 표현하겠나요? 또 우리 친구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야, 쟤랑 놀지 마. 쟤는 씻지도 않고 냄새나고 나 쟤 싫어. 이렇게 하면서 친구를 괴롭히거나 친구를 미워하는 건 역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 친구들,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되겠죠? 그래요. 함께 말씀도 읽고 예배도 드리고 서로 놀고 맛있는 것도 나눠 먹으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멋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기억하세요. 하나님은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또 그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길 원하세요. 그렇게 하겠어요 라는 친구들 모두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다른 나라 사람들, 나와 조금 다른 친구들, 또 우리 친구들이 미워하는 친구들까지도 더 많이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믿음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축복해.